자, 다음 극한값을 구해봅시다. 먼저 첫 번째로 x가 일에 한없이 가까워진다고 했기 때문에 이 x 자리에 그대로 일을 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오는 이 더하기 오는 칠이라는 극한값을 가지겠고요. 삼 번 먼저 보실게요. 삼 번 같은 경우는 바로 x는 마이너스 일로 다가가기 때문에 대입을 하고 싶었지만 분모가 잘 보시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 영이기 때문에 안 되겠죠. 마찬가지로 분자 또한 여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는 영이기 때문에 지금 얘는 영분의 영꼴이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자, 하지만 우리 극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요. 여기서 잠깐 필기 좀 하고 갈게요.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알파라는 값을 가진다라고 할 때 이 x가 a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라는 것에는 어떤 뜻이 내포되어 있냐면 x는 a가 아니면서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예요. 따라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x가 a가 아니라서요. 즉 x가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서요. 이 x 플러스 일이 반드시 반드시 영이 되지 않나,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을 이렇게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분의 분자가 지금 마침 인수분해가 돼요. 그리고 지금 요 내용은 따지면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는데 영이 됐다? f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됐다? 우리 작년에 배운 내용 중에서 인수정리 이용하시면 결국에 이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는 인수정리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우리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고 약분도 아무 때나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, 여러분. 반드시 영이 아닐 때만 약분하실 수 있는 거예요. 자, 여튼 얘는 요렇게 간단해졌어요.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. 따라서 굉장히 식이 쉬워졌어요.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. 요렇게 정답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. 자, 오히려 나머지 이 번, 사 번이 더 쉬워요. 가봅시다.
얘는 곧이곧대로 대입해줘도 괜찮겠죠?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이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, 이, 육은 이. 자, 얘는 그냥 대입해줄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팔을 가져오시면 되겠어요. 원래 정석으로 푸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에서 시각적으로 찾아주는 게 원래 첫 번째 극한값을 구하는 방법이었다라는 거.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시험을 대비하고 문제를 풀 때는 계산 위주로 좀 연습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계산 위주로 문제풀이를 했고 요렇게 수업을 녹화했습니다.